라운지 일 층.
아이씨. 차고인 차고인. 아이크 딸피.
형 창고 하나. 어, 잡았다. 걔가 창고였어.
창고 둘이었어.
걔가 창고였어.
아이크 개딸피 스쳐도 죽음.
아까 좁혀 있었어.
차고 이 층 아이큐.
차고 이 층.
차고 이 층 하나 외벽.
차고 이 층 둘. 이 층 둘. 이 층 둘.
얘네 외벽 열고 차고 이 층에 둘.
외벽 하나 외벽 둘. 외벽 하나 차고 둘. 외벽 하나 차고.
차고 창 하나랑 격자 하나 외벽 하나야.
창문에도 있어, 창문에. 창문이랑 격자.
땄어.
이제 격자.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이 번, 일, 이 번, 일, 이 번.
나 그냥 사이트 볼게.
우리 라운지.
아, 계단이네. 아, 계단 쪽.
블루 계단에 있어. 블루 계단. 블루 계단 올라왔다.
블루 계단 짤.
Nice. 한 번 더 바로
내가 내가
하고.
콜. 콜 들어왔다.
뭐야? 야, 중계 중계 일 층 중계 일 층.
잡았어.
나 해킹할게. 봐줘.
음. 중계 중계 캠 하나만 막자. 중계 캠 하나만.
내가 둘게, 내가 둘게.
나 카메라 없어.
아, 내가 내가 둘게.
오케이.
다 내려갔어. 두 개, 두 명 내려갔어.
시야도 둘게.
나 동굴 열어놨어?
어, 동굴 열었대.
Blue 하나 있다. 동굴 열어주면 내가 진입하러 갈게.
야, 발키리 여기. 발키리 여기서 뗀다.
Blue에 예거.
여기서 뗀다.
방패 내가 할게.
아, blue 열어줘봐. 동굴 열어놨네.
내가 그 발키리 깊숙이. 깊숙이.
땄어, 발키리 땄어.
Blue에 예거 있었다. 바로 calling할게 지금. 아니다.
Blue, 어, blue 여전이야.
지금 calling한다. Call.
예배당 하나.
오케이.
야, 지금 무기고 빈 거 같아 근데.
예배당 blue, 예배당 blue, 예배당 blue.
무기
음.
예배당 짤. 아, 무기고 안에. 로테.
아, 야, 무기, 무기, 무기.
Nice.
뭐야, 나.
씨, 아, 잡혔다. 매버리 짤.
어, 이미 어디 진입한 것 같은데?
노란ping.
비돌단 에스컷?
노란ping.
잉타운? 잉타운, 잉타운?
야, 여기 하나 있어.
하나 화장실, 하나 화장실.
하나 화장실.
상대 일정 살아있어요. 정신로.
럽샷. 대차 땄다.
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나도 일단 붙을게. 잠깐.
야, 나 일로 와봐.
그럼 붙여줄게. 기다려봐.
땄어.
오우,
가자.
수족관 소파 클, 수족관 테이블 클, 당구대 잠깐 볼게.
<clears throat> 물담배 가자.
당구대 소파까지 올클.
<clears throat> 물담배 클. <clears throat>
아쿠아복도 보는 중.
항아리 클, 항아리 클. 당구대 아까 크리랬고 브이아이피 볼게.
어, 아쿠아복도 오클.
현민아 브이아이피 가. 야, 브이아이피 근처에 노이즈.
메인로비 계단에다, 메인로비 계단까지 클.
브이아이피 근처 노이즈.
음.
콜린 한번 할게, 지금.
노이즈 기다려봐.
음.
콜. 나 붙는 중, 잠시.
일 층 같은데?
계단 아래 하나. 계단 아래.
계단 아래 하나 확인.
야, 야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체크.
짤, 짤, 짤.
음.
잘 확인. 메인로비 계단에 드론 킵해놨어.
서버 조심해.
어떨.
서버 조심해. 서버.
서버 체크. 서버 해치 열어놓을게, 이러면.
내가 물담배 계단 잠그는 중.
지하에 우리 설하러 가자.
서버 있다. 아! 못 잡았어. 서버 계단.
어, 안되겠네.
서버랑 화장실 있고, 화장실 나왔다. 주방복도로 간다. 서버 하나.
<clears throat>
서버 다이, 주방복도.
짤.
이거 방패 있다. 방패 좀.
그러니까 롱복도, 롱복도.
물담배 계단 올라오는 거 좀 났어.
테이블 뒤 조심. 아이고.
사이트 없는데 그럼?
사이트 없어.
아니야, 방패대 있어. 방패대 있었어. 쐈어 아까.
메인로비. 메인로비 나온다, 메인로비 나온다.
맞았어. 개피.
화장실로, 화장실로, 화장실로.
개피야 땄어.
하나 짤.
짤짤짤짤짤짤.
라스트 사이트 하나.
드론 굴리고 해도 돼.
펜즈 천천히.
일본인.
펜즈 혼자 앞이야, 너무. 디퓨저다.
뭐냐, 뭐 안 보이는데?
방패대 없어?
얘 아마도 로테 쪽 같은데? 사이트 로테 쪽? 뭔가 느낌이 그래.
아니야. 야, 창문 조심해.
아니 없음.
창문 조심해. 창문 쪽.
썰을게.
라이언 콜 있어.
아, 나 콜 없어. 콜 없어. 나이스.
나이스.
창문 쪽이 맞았나 보다.
어디야? 아니야?
어.
리전고도 메인 쪽에 막 뚫어져 있어. 일단 식당은 클, 식당 클.
트로피, 트로피도 안 보여. 이 층으로 가네.
야, 식당 해치 열렸, 야, 안 막혀 있어, 레이야.
뭐야? 일 층 당구장.
식당 안 막혀 있어.
당구자 다운.
나이스.
해치 열어봐, 레이야. 그거. 뭐야, 리전 이 층 올라왔다. 아, 리전 이 층 올라옴.
이 층 어디 쪽이야?
이 층 서, 그, 이벽 여는 쪽. 사이트 이벽. 어디 가는지 모름.
중속 갔어. 어디로?
낙하, 낙하 소리. 낙하 소리.
당구장 당구장.
문은 잠그고 있다. 문은 내가 잠그고 있어.
음, 당구대 소리, 당구대 소리. 이 층에서 내려갔어, 레이야, 리전.
음.
문은 잠그고 있어.
이 층 이거 배제해야 돼요.
어, 야, 리전 다운, 리전 다운, 리전 다운, 리전 다운.
짤짤짤짤짤짤짤짤.
야, 와인 사이트 해치 안 막혀 있거든, 레이야?
나 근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진영이 형, 형이 해줘야 돼. 형이 해줘야 돼.
뭘래? 나 다 썼는데?
와인 해치, 와인 해치.
중계 한 명, 중계 한 명 가야
아, 와인 해치? 아, 나 있어.
어.
되는데? 중계 한 명?
와인 쪽으로 가자, 이거. 와인 쪽으로 가자.
해치 땄어. 해치 땄어.
다, 다 해치 낙하하자. 블루 하나, 블루 하나.
블루 하나, 블루 하나?
다 해치 낙하하자.
해치 낙한다.
블루
블루 다운.
나이스, 블루 하나.
짤, 블루 짤, 블루 짤.
짝방인 것 같은데?
아마도? 짝방 소리, 짝방 소리, 짝방 소리 나 들었어.
짝방 맞아, 짝방 맞아, 짝방 맞아.
Oh my god, 우리 뭐야? 어우.
아, 우리 냉동고 왜 안 막혔어?
어머나.
강화 세 개 했음.
아무도 wall shot 안 갈기는 중. 아무도 wall shot 안 갈기는 중. Nice.
흰개캠 안 봤으면 죽을 뻔.
죽을 뻔.
뻔.
아마로 다운.
아,
아마로 서마 다운.
오, 오씨.
야, 빠 들어온 것 같아. 긴태 조심.
야, 롱테 조심. 롱테 레이저.
롱테 롱테.
롱테 인 롱테.
롱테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엘라이.
쳤음, 쳤음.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애쉬였어, 애쉬였어, 애쉬.
애쉬 났어, 애쉬 났어.
이거 어제 하드 터지고 나서 레식 깔고 처음이거든? 어제 하드가 터졌어.
내 걸로
신호방에 파괴 뚫어도 돼.
몰라, 나, 나 저거 서마이트 아니야.
I'll give them a call.
서마이트 브레이크 브레이크.
Remaining.
뭐야, 왜?
전화고.
오케이, 전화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나도 갈 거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나 너무 못 쏴.
아휴.
비켜 립돌. 아 씨발. 비켜 립돌. 진짜 존망김 씨발.
아, 버거 걸렸어? 안 깨졌나 보구나.
형이 그렇게 잡으면 어떡해.
하나 더 있게.
와, 흰기에서 또 오네.
<laughs> 클래시랑 아룬이 남았다.
이거 옥상 이거 디엠알로 뚫리나? 몇, 몇 발 박아야 돼?
어, 뚫려 뚫려 뚫려. 다섯 발.
아. 나,
중요한 캠 나오면 내가 볼게.
네, 빨, 빨개 놔둘게. 하나 또 드론 어디다가 놔뒀던데?
빨개보다는 다른 거 봐야겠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라스트 클래시야. 러시아 떴어. 그냥 클래시 다구리 치면 돼. 남은 거 몽탄이라 보면 돼 그냥. 야, 병을 열 생각하지 말고 가라니까.
아니, 진짜 아다리 봐라, 씨.
어디에요?
음.
지금 옮겼을 거야. 냉동고 조심해. 냉동고야 냉동고. 가서 V키 누르면 깨진다 저거. 몽탄일처럼. 총 들었다 지금.
Down to one friendly.
뭐야. 저기, 길이 있나?
아이씨.
전기 맞으면서 가. 총 쏘지 말고. 아, 앞으로만 가 무조건. 뒤, 뒤키 누르지 마. 앞으로 가. 아니 연막 던지 말고 앞으로만 가라고.
오케이.
뭐 하는 거야? 앞으로 가라니까. 그냥 가. 그냥 가. 안 죽어. 무조건 가서 V키 때려야 돼. 안 그러면 너 죽어. V키 때리고 다리. 다시 V키. 줌하지 말고 쏴. 권총 권총. 그렇지.
아이씨.
이거.
와.